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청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20일차 같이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를 주님 주께서 인도해 주시고 주님 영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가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의 사랑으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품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정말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이 아버지 우리의 삶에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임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분주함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과 동행함으로 늘 승리의 삶, 기쁨의 삶, 평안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오늘부터는 <clears throat> 추석 연휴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짧은 기간이지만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지만 오고 가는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잘 그리고 어떤 행복함이 가득한 그 가족들끼리의 만남들이 될 수 있도록, 또한 만나지 못하는 이들 가운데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귀한 사랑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대하고 읽으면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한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 로마서 8장 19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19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으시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할렐루야. 여러분 어떻게 잘 읽어보셨어요? 네, 저도 오늘 말씀 잘 묵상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역시 질문 같이 읽고 그 다음에 같이 묵상 나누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나는 보이지 않는 것을 소망하는 믿음으로 환난 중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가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죠. 보이는 것을 소망하는 것은 소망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래요. 이미 이루고 있는 것을 소망하지는 않죠. 앞으로 이루어질 것을 우리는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것, 또는 아직 완성되지 않은 구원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소망하는 믿음으로 환난 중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가냐라고 그랬잖아요. 분명히 우리는 다 소망하거든요. 근데 그 소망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참 어려운 일들을 견뎌내야 하는데 그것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아이들 가르칠 때요. <clears throat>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칠 때 아이들에게 물어보면 애들은 다 공통적으로 한 가지 소망이 있어요. 뭐예요? 시험을 잘 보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시험을 잘 보는 소망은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아요. 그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는 놀고 싶은 것도 참아야 하고 하기 싫은 공부도 해야 되는데 그것이 잘 안 된다라는 거죠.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구원을 선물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 믿음을 우리는 그 믿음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구원을 얻는 것이지만 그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에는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어려움들을 우리가 잘 인내하며 나아갈 때 우리에게 그 구원의 이 완성을 맛볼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바울의 생각과 바울의 신학 그리고 바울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굉장히 중요한 것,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미와 아직이라는 개념이에요. 이미와 아직.
이미 우리에게 구원은 이루어졌어요. 근데 그 구원이 완성되지는 않았다라고 보는 것이 이제 바울의 신학 중에 한 가지죠. 이것은 뭐 우리가 어떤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얻어야 된다라는 펠라기우스주의나 반펠라기우스주의 같은 그런 이야기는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이미 구원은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믿음이라는 부분, 그 믿음이라는 부분들이 없고 그 믿음을 놓아버린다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고 조심스러운 이야기인데, 구원의 탈락이라는 것들도 성경에서는 어느 정도 인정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인내로서 그 소망과 믿음을 지켜나가야 돼요. 저는 오늘 본문 보면서 그런 생각들이 들거든요. <clears throat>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다라고 하는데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잖아요. 근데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에 대한 굳은 믿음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믿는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당연히 소망을 가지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소망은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지킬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힘이 돼요. 소망이 강하면 그것을 지킬 수 있는 원동력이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에게 믿음을 주시고 연약함을 도우시며 중보하시는 성령님과 동행하며 오늘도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까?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되게 좋아하는 말씀. 오늘 함께 읽으셨던 말씀 중에 27절에 보면 26절이죠. 26절과 27절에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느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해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기도할 수 없을 때도 있고요. 바르지 못한 생각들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성령께서 내 안에 일해 주신다면 성령님께서 일해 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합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가끔 그런 말씀들 하시는 것 같아요. 기도할 줄 몰라요. 그래요. 어떻게 보면 목사인 저도 기도할 줄 몰라요. 그냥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마음 가는 대로. 그런데 그것과 상관없이 우리의 고백, 우리의 기도도 중요하지만 그 가운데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분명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예전에 한 할머님께서 기도하시는 거를 봤어요.
아무것도 안 해요. 하나님 이름만 부르세요. 그런데 그 기도가 얼마나 제 마음을 감동시켰는지 몰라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무엇이라고 기도할지 모르겠고 무엇이라고 간구해야 할지 모르겠을 때 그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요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충분히 기뻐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것, 그것을 기억해야 할 것 같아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오늘 이 질문에서도 이야기하는 것처럼 <coughs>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고 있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에 나아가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교회에서만 예배를 드려야 하느냐라는 이야기들을 가끔 하죠. 근데 그래요. 교회에서만 예배를 드려라 말아라 뭐 그런 것들을 떠나서 내가 시간과 또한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하나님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느냐. 내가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준비가 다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주시려고 대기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외면하고 있으면 그것은 우리의 것이 될 수 없다라는 것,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날마다 은혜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오늘부터 이제 추석 연휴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이곳저곳 다녀야 할 것도 많고 뭐 준비해야 할 것도 있고 해서 분주하실 텐데, 그 분주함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읽으면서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었어요. 20절을 읽으시면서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서 20절에 보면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라 라고 돼 있죠. 근데 여기서 굴복하게 하신 이가 누굴까요? 허무한데 굴복하게 하신 이. 모든 피조물들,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들이, 피조 세계가 하나님의 아들을 드러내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을 소망하며 살아가거든요. 소망하고 있어요. 그 마음 가운데. 근데 <clears throat> 그들이 허무한 것에 굴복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된 이유는 허무하게 굴복하게 하신 이가 있기 때문이죠. 바로 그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러면 이상하잖아요. 왜 하나님께서 피조물들로 인하여, 피조물들로 그 허무한 것들에 굴복하게 만드셨을까? 이것은 이제 창세기 3장에 타락과 관련되어 있는 말씀이에요. 창세기 3장에 보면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땅이 어떻게 돼요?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렇죠? 그러면 피조세계는 피조세계 때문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류의 죄, 우리의 원죄로 인하여서 저주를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그 자연과 피조세계도 그들에게도 어떻게 보면 빚진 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경륜 안에 있는 그들 그 피조세계도 우리가 잘 돌봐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열방의 기독교인의 삶 읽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의 기독교인의 삶, 브루나이예요. 브루나이에는 유서 깊은 교회 몇 곳이 있는데 교회 건물을 새로 짓는 것은 일절 허용되지 않는다. 2015년에는 모든 성탄절 장식이 불법으로 금지되었다. 교회는 무슬림에게 마음 놓고 다가가지 못한다. 종교경찰에 밀착 감시당하고 있기 때문이다. 성탄절 행사에 무슬림을 초대하기만 해도 곤경을 치를 수 있다. 무슬림을 전도하면 최대 징역 5년이나 벌금 15,000달러형을 받는다. 심한 경우 두 가지 형을 다 받는다. 전에 어떤 신자는 무슬림에게 기독교 이야기를 했다는 이유로 감옥에 갇혔다. 그런데도 최근 몇 년 동안 몇몇 신자들이 비밀리에 침례를 받았다. 네, 여러분들 생각보다 무슬림이 굉장히 많아요. 무슬림이 굉장히 많고 또한 선교사님들이 들어가 있는 곳들 중에서도 외국인들끼리 예배를 드리는 것은 가능하지만 현지인들에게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굉장히 금지되어 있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들이 바로 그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위험한 사역을 하고 있는 많은 선교사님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이 시간에는 열방의 기독교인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지만, 그 열방 가운데서 목숨을 걸고 또한 많은 것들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그러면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로 죽을 수밖에 없고 너무나 연약하여 허무한 것에 질 수밖에 없고 또한 그것들의 종의 노릇을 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우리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가운데 구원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니 정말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더욱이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아시기에 우리 가운데 성령님을 보내주셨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감찰하시며 우리의 입술을 대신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여 주시니 정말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 성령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부족한 입술과 부족한 지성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한순간도 그 성령님과 함께하는 것, 그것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성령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소망, 그리고 구원의 소망, 그리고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 하나님과 함께하는 소망, 그 소망을 놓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소망을 통하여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그리고 그 허무한 것들에 굴복할 수밖에 없었던 그 피조세계, 우리의 자연과 그 모든 하나님께서 만드신 만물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열방 가운데 많은 것들을 포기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그 선교사님들, 그들의 삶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그리고 놀라운 놀라운 은혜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할렐루야 주여 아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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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라리. 아버지 할렐루야 주님, 아버지 할렐루야 주여 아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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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라리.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아버지 할렐루야 주여 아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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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라리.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주님, 아버지 주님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아버지 할렐루야 주여 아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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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라리. 아버지 할렐루야 주여 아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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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라리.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주여 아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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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라리.
우리
아버지 할렐루야 주여 아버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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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라리.
역사하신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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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이 아둔하여 아버지 하나님께 무엇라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반한 기도를 할 때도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아버지, 하지만 아버지 그런 연약한 우리의 모습 긍휼히 여기사 성령님을 보내주시니 정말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모든 생각을 감찰하시며 아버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여 주시는 아버지 그 성령으로 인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를 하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그 소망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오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바라리아바라리아바라리아바라리아바라리아바라리아바라.
존귀 찬양과
아버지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바라리아바라리아바라리아바라리아바라리아바라리아바라.
경배를
아버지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합한 자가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합한 자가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합한 자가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배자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아버지 한순간도 성령님과 떨어져 살지 않으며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루시는 하나님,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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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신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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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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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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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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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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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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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많은 어려움과 문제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경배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간으로 할 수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아버지 성령님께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과
아버지 성령님 간구하여 주시옵소서.
존귀 찬양과
아버지 우리의 한숨과 우리의 아버지 그 눈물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성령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여 주시옵소서.
경배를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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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모든 존귀 찬양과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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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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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경배를
아버지 할렐루야 주님, 아버지 하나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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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모든 존귀 찬양과
아버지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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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경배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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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아버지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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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모든
아버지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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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존귀 찬양과 경배를
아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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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버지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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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아버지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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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모든
오 할렐루야 주님, 아버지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바라리아.
존귀 찬양과 경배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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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아버지 할렐루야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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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아버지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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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아버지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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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아버지 할렐루야 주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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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아버지 할렐루야 주님, 아버지 할렐루야 주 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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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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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각을 감찰하시는 야훼 하나님이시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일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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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아버지 성령의 인도하심에 아버지 하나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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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아버지 할렐루야 주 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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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주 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바라리아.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아버지 할렐루야 주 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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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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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아버지 할렐루야 주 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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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아버지 할렐루야 주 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바라리아 바라리아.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아버지 할렐루야 주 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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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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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오 할렐루야 주님, 아버지 주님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바라리아 바라리아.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아버지 하나님, 열방 가운데 고통당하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선교사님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많은 종교 경찰의 눈치를 보며 아버지 하나님 숨어서 복음을 전하며 아버지 하나님 가방 밑에 아버지 하나님 쪽복음을 들고 다니며 아버지 하나님 생명을 걸고 아버지 그들의 삶을 걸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도울 것은 아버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인 줄 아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할렐루야 주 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바라리아 바라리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주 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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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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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바라리아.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 할렐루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리아리아리아리아리아리아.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아버지 할렐루야 주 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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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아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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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버지 할렐루야 주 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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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아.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어떤 것들에 아버지 지는 우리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아버지 오직 거룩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직 거룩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아버지 거룩한 삶에 대한 그 소망, 그 소망이 너무나 강하고 아버지 커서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그 모든 유혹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오 할렐루야 주 아라바라리아 바라리아. 아버지 하나님, 소망이 이끄는 삶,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이끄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아버지 하나님 주 아리아 바라리아 바라리아 바라리아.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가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가 일하시네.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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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주님, 아버지 할렐루야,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어디로 갈지를 알 바를 모르고 아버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아버지 그 알지 못하지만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기에, 성령께서 인도해 주셨기에 아버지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아버지 그 인도하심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가 일하시네.
그 인도하심을 아버지 신뢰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가 일하시네.
아버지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